95.7, 96.5, 95.5, 96.1MHz TJB 파워 FM입니다. HLDF.
목원의 새로운 도약. 대전 최초의 사립대학에서 중부권 최강의 혁신대학으로 목원대학교.
중부권 최강의 혁신대학 목원대학교에서 2시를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전에서 방송해드리는 호출부호 HLDF FM 95.7, 96.5MHz TJB 파워 FM을 들으셨습니다. 새롭고 즐거운 방송 TJB 파워 FM은 매일 새벽 5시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 하루 24시간 동안 각종 생활정보와 지역 소식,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방송해드리고 있으며, 오늘은 저희 대전방송의 월 1회 방송장비 점검 계획에 의해 잠시 후부터 새벽 5시까지 계획 정파를 갖습니다. TJB 파워 FM은 자유와 평화를 옹호하고 진실을 전달하며 민족의 전통성을 함양하고 지역사회의 질적인 생활 향상에 이바지하는 TJB 방송 강령에 따라 건강한 방송 만들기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TJB 파워 FM 편성 책임자는 김경목, 광고 책임자는 정황입니다. TJB는 방송통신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다음 방송은 새벽 5시에 시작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